아, 오늘 배운 작품 아이 댄스 디스코 라는 디스코 작품이에요. 4월이고요. 32카운트입니다. 태그랑 리스타트가 없어요. 자, 스텝 해볼까요? 자, 스텝은 스위블로 갈 거예요. 그래서 볼로 대각선에 이렇게 짚으세요. 그리고 방향을 바꾸면서 이쪽도 스위을 하실 거예요. 스위을 수입을 마치 스케이트를 타듯이 가시면 돼요. 자, 수입을 수입을. 자, 이때 수입을 할때 이제 어려운 게 뭐냐면 다리만 가면은 수입을이 안 돼요. 그래서 이 골반까지 같이 가셔야 이런 이제 수입을 동작이 나오겠죠. 수입을 수입을. 그리고 셔플을 오른쪽으로 셔플을. 한번더 수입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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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셔플을 대각선으로 셔플을 가시면 돼요. 수입을 수입을 셔플 수입을 수입을 셔플 1, 2, 3, 4, 5, 6, 7, 8. 자, 여기까지 왔어요. 자, 그러면 오른발로 크로스 터치 사이드 터치 세일러스텝 크로스로 모으고 다시 앞에서 세일러 스텝까지 크로스 터치, 사이드 터치, 세일러 스텝입니다. 크로스 사이드, 세일러 스텝, 크로스 사이드, 세일러 크로스로 마무리해요. 자, 다시 한번. 자, 첫 번째 힐 수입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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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셔플. 스위블, 스위블, 셔플, 크로스, 크로스, 사이드, 세일러, 스텝, 크로스, 사이드, 세일러, 크로스. 자, 그 다음에, 이제 오른발을 사이드 스텝에 놓으시고, 힙범프를 네번 합니다. 탁 찔러 주시고, 다시 한 번, 크로스, 사이드, 세일러, 스텝, 크로스, 사이드, 세일러, 크로스, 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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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추고, 그 다음이 이제 롤링 바인 턴이에요. 롤링 바인 턴. 오늘 처음 배우셔서 상당히 어려우셨을 거예요. 우리 입문반은. 자, 롤링 바인 턴은 바인 스텝으로 가는데, 턴을 해서, 어, 한 바퀴 돌아올 거예요. 자, 전진이라 그랬어요. 다시 뒤로 돌아오는 게 없어요. 그래서 걸으면서, 어, 턴을 하시면 돼요. 처음에 4분의 1 보세요, 스텝 하세요. 그 다음에 이제 2분의 1을 그대로 도세요. 됐죠? 자, 그 다음에 다시 왼발로 사이드 4분의 1 하시면 한 바퀴 돌아왔죠. 이게 롤링 바인턴이에요. 그래서 사 4분의 1, 2분의 1, 4분의 1 해서 어떻게 됐어요? 지금 계속 몸이 왼쪽으로 돌고 있어요. 왼쪽으로 갔다 오른쪽으로 가지 않죠. 4분의 1, 2분의 1, 4분의 1 이렇게 뱅그르르 돌아오시는 거예요. 자, 놀링바인턴 다시 4분의 1, 2분의 1, 4분의 1 하시면서 어, 턴을 하실 때는 정확히 그 면을 보고 돕니다. 4분의 1 보세요. 2분의 1 도세요. 4분의 1 그래서 우리가 이게 조금 빨라지면은 리듬에서 빨라지면은 그냥 이렇게 돌게 돼있습니다. 나눠서 돌지 않아요. 그래서 롤링 바인 턴 하고 딱 돌아오시면 돼요. 다시 한 번. 자, 터치 터치부터 해볼까요? 크로스 터치, 사이드 터치, 세일러 스텝. 크로스 터치, 사이드 터치, 세일러 크로스. 스텝. 하나, 둘, 셋. 후. 롤링 바인 턴. 터치 하셔야 돼요. 자, 터치까지. 롤링 바인턴 터치. 자, 그러면 우리 첫 번째부터 다시 해볼까요? 어, 힐스위을 부터. 원, 투, 쓰리, 앤, 포, 파이, 씻, 세븐, 앤, 에잇. 원, 투, 쓰리, 앤, 포, 파이, 씻, 세븐, 앤, 에잇. 원, 투, 쓰리, 포, 5, 6, 7, 8그 다음으로는 이제 셔플을 갈 건데 포워드 셔플을 오른발로 먼저 갑니다 셔플을 하면서 뒤를 2분의 1 두세요 셔플을 하고 오른발이 들렸죠? 오른쪽으로 가요 셔플을 다시 2분의 1 돌아서 셔플 갈 겁니다 그래서 순서는 앞, 뒤, 오른쪽 뒤에요. 그렇게 가면 돼요. 다시 한번 셔플, 셔플, 크로스사이드, 세일러, 크로스사이드, 세일러, 스텝, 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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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힙 돌고 셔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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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셔플 이렇게 끝나게 됩니다. 그래서 셔플을 마지막. 아 어, 섹션 4에서 앞으로 두번 뒤로 오른쪽 뒤에 요렇게 마무리를 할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두 번째 면에 오게 되겠죠. 두 번째 면에서 다시 한번 해 볼게요. 자, 1 2 3 and 4 5 6 7 and 8 1 2 3 and 4 5 6 7 and 8 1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and two, three, and four, five, and six, seven, and eight, one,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one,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one, and two, three, and four, five and six, seven and eight. one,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one, two, three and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and eight. one and two, three and four. five and six, seven and eight. 이렇게 스텝 설명, 아, 끝내겠습니다. 자, 스텝 보시고, 이제 우리 데모에서 또 한번, 음악에 맞춰서 해 보실게요.